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팀북이 하양, 돈가, 워카연 선수 입장해주세요. 마이너스 50 보시며 챔피언 벨트를 맺고 세리버니아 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페어님은 192기로 챔피언들이결시해 워카연 선수의 TV 나츠비 소속의 오자와 나츠비 선수 입장해주세요 3경 1인 입식타격 경위를 이하여 2분 3라운드로 진행되며 주심 우선호 심판이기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やめたら

정말 멋진 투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멋있는 애를 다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두그 선수입니다. 여러분들, 경기와 응원의 박수를 계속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그이지켜 아, 돌아! 아아아아아 주먹 잘 들어간다. 주먹아옵니다 깔끔하게 옵니다. 가자! 아이! 런츠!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나. 자. 네가 훨씬 리

어, 잘 받았다고 박수 한 번씩 보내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제 3경기 경기 승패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제에 대한 시상은송인산업 강경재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잘여줘서 시상을 위해 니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e vai pior! 하겠습니다 사진촬영 후에 회장님께서 트로피를 선수에게 직접 전달해 주시죠 네 잘해 네, 주해드리고요 여러분들 사진촬영 함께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함께여러 분들 응원의 박수 역시 계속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